잠언 육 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십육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다라고 말씀하죠. 여기 미워하시는 것이라는 단어의 원뜻은 히브리어의 토에바라는 단어인데요. 구역질 나는 것, 우상숭배, 혐오하시는 것, 몹시 싫어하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시고 구역질 날 정도로 싫어하시는 것이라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 십칠 절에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십팔 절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십구 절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이런 것은 하나님이 그냥 토하실 정도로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민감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눈빛만 봐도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차리잖아요. 한마디만 해봐도 그 사람의 평소의 언어 생활을 알아차립니다. 그 사람의 손동작이나 걸음걸이만 봐도 그 사람의 직업까지도 유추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 모를 리가 없죠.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 말버릇, 늦은 밤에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무슨 짓을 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거룩한 삶은 때로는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그런데 그 외로움, 그 고독 때로는 즐겨야 해요. 여호와 하나님의 손잡고 하나님과 함께 즐겨야죠. 그래야 거룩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너무도 싫어하시고 혐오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 기억하면서 스스로 거룩을 지켜나가게 하시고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외로움과 고독함도 즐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허락해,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세상과 하나님 양다리 걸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토해 내버리시는 차지도 덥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인 같은 그런 삶의 자세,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